메밀가루 세 컵을 적당한 볼에 담아요. 물을 담아주세요. 물은 메밀가루의 두 배 양을 넣는데요. 다섯 컵에 넣고 굵은 소금 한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요. 반죽이 그냥 물처럼 보여서 이게 전이 될까 싶을 정도로 묽은 반죽이에요. 이건 세 시간 전에 똑같은 비율로 만들어 두었던 반죽이에요. 어때요? 비교가 확실히 되지요? 묵은지 반포기를 붙이기 좋도록 길게 잘라주세요. 파도 한 줌 준비해서 길이를 팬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세요. 반죽을 김치와 파를 올려놓을 곳에 살짝 둘러주세요. 김치 얹고 파 얹고 한 국자 정도의 반죽을 메밀 반죽이 없는 곳 위주로 붓고 김치와 파 위에는 살짝 뿌려서 반죽이 두껍게 올려지지 않도록 해요. 뒤집기 전에 윗면에 기름 살짝 뿌리고 뒤집개를 깊이 넣어서 한 번에 뒤집어주세요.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졌죠? 굽고 또 굽고 굽고 또 굽고 살짝 기다렸다가 잘라서 접시에 담아요. 어때요? 찰랑찰랑 쫀득쫀득한 메밀전이라니요.